안녕하세요, 콩알탄입니다. 별이되어라2. 오늘은 5월 9일 업데이트 패치 노트가 떴습니다. 생각보다는 내용이 좋아요. 짧지만 강력합니다. 일단 인사로 시작을 하고요. 개선사항을 보시면 모험 7레벨, 8레벨 이제 전설 나오는 구간이죠. 여기서 최소 5성급 유물 개수를 확정 획득이다. 야, 이거 하사장이 내 방송 보나봐요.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것들이 그진 다 적용이 됐어요. 저는 미리 읽어봤는데 결국은 7레벨 악몽에서는 5성급 공룡 유물 1개 확정 드랍이고요. 8레벨은 공룡 유물 1개랑 속성 유물 1개 총 2개 확정이야. 결국 이제 8레벨 돌 수 있으면 좀 무조건 8레벨 도는 게 좋아요. 유물 작업하실 분들은 업데이트 이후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확률에 의해 획득할 수 있는 최대 개수 변동이 없대요. 그러니까 막 4개, 5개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최대 개수가. 획득하지 못한 경우가 없도록 최소 드랍 개수를 보장한다. 와, 이건 내가 진짜 옛날부터 얘기했던 건데, 이거 죄송한데 정수랑 재료도 좀 해주세요. 좀. 모험 7레벨, 8레벨 봉인 던전에서 5성급 반지 및 목걸이 확정 획득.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7레벨 봉인 감옥이죠. 여기에 이제 등장 몬스터와 속성이 동일한 전설 반지 또는 목걸이 확정 드랍이고요. 8레벨은 목걸이와 주거 속성 반지 또는 목걸이 해가지고 총 2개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7레벨은 1개 확정인데 8레벨은 2개 확정이라서 결국은 8레벨 돌 수 있으시면 8레벨 도시는 게 훨씬 이득이네요. 그러니까 확률에 의한 획득할 수 있는 최대 개수 변동 없으며 획득하지 못한 경우 똑같은 내용이죠. 결국은 유물이나 속성 반지 최소한 7레벨 돌면 1개, 8레벨 돌면 2개를 확정해 주겠다 이거죠. 여기서 좀 아쉬운 건 6번이죠. 2-6, 3-6 맵에는 순백 고대 악세가 나오는데 이것도 좀 어떻게 안 되겠니? 솔직히 순백 목걸이 구하러 가야 되는데 이것도 조금 고려해 주시고, 추가로 재료도 좀 한 개 정도는 확정을 해 줍시다. 정수라든지 돌파 재료 이것도 좀 한 개 줘. 이왕 주는 거 팍팍 좀 줘요 좀. 그리고 사도 몬스터가 확률적으로 출현하는 던전에서 연속 3번 출현하지 않으면 확정이다. 이것도 이제 얘기했던 부분이긴 한데 사도 나올 때까지 계속 돌죠. 근데 이게 약간의 함정은 있습니다. 기존 사도 몬스터의 출현 확률을 변동 안 해. 그럼 결국은 계속 돌더라도 나올 때까지 도는 거는 똑같은데, 자, 즉 밑에 적혀있죠. 사도 몬스터의 출현은 던전 클리어 후 신발을 사용해야 카운터야. 결국은 신발을 30개 써서 안 나왔다. 그러면 마지막 40개째 때 무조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게 나쁘진 않은 게 영웅 신발 썼을 때 최소 2번 이상의 출연이 확정된다. 시간이 없어서 영웅 신발 던져야 되는 분들한테 최소 2번은 사도가 나옵니다. 운 좋으면 3번 이상도 가능하다는 거죠. 나쁘지 않은 패치긴 해요. 자, 근데 사도작을 열심히 막 매판 하시는 분들은 기존이랑 변동이 없습니다. 해당 기능과 무관하게 사도 몬스터 출현 시 확정 등장 기한은 소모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하기 시에는 또 적용이 안 된대요. 미출현 횟수는 카운트가 되고 출현 시 확정 기회는 적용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도 몬스터와 함께하기로 6회 이상 출연이 안 했어. 그럼 2회가 유지가 되고 얘는 혼자 돌 때 적용이야. 그러니까 둘이 돌 때는 의미가 없고 결국 혼자 도시면 사도가 유지됩니다. 보통 이제 사도는 혼자 잘 하지. 뭐 파티 초대하고 돌고 귀찮잖아. 해당 규칙을 1회 확정 등장 기회를 가진 상태라도 함께하기로 사도 몬스터가 출현하면 확정 등장 기회는 소모된다. 다음 5성 베다 기사의 인연 단계별 상승하는 고유 능력치가 구간별로 모두 상승한다. 이건 약간 버프죠. 뭐 벨레노의 독, 오로라의 빛, 뭐 나머지 애들은 또 공격력, 뭐 치명타 확률 등등이 있긴 한데 0인연 기준, 명함 기준으로 기존의 300%로 증가하고 6인연 기준으로는 기존 능력치의 111%로 증가한다. 이거는 뭐 버프 같긴 한데 패치 이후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무기도 마찬가지로 증가한다고 하고, 그 희생의 활은 공속 지속 피해, 광속은 지확 공속인데 영재령 기준으로는 기존 능력치의 150%, 육재령 기준으로는 105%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증가할지 업데이트 이후로 제가 방송 켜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류 수정이 있네요. 아레나 승리의 왕관 포인트가 정상적으로 노출되지 않았다. 시탐 종료일자가 뭐 다르게 표시됐다. 말과 로비에서 배경음악이 나오지 않았다. 나 배경음악 껐는데. 뭐 어쨌든 좀 짧지만 강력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노력은 하네요. 제가 방송에서 계속 지적했던 부분들이 수정이 되고 있고 여기서 조금만 더 해준다면 각 게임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이제 새롭게 신규 유저가 들어오면 좋겠지만 지금 하고 있는 유저라도 최대한 잡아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좋게 패치를 해간다면 조금 더 나은 미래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콩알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